보시면 이제 빈칸이 맨 위에 뚫려 있잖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두괄식이에요. 이게 요지고 이거를 이제 계속 뒤로 가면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럼 이게 이제 밑에가 설명이니까 밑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위로 올려라. 쉽게 말하면 일반화로 바꿔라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세종대왕은 죽었다, 뭐 이순신은 죽었다. 따라서 인간은 죽는다로 바꾸라는 소리예요. 인간은 죽는다로 바꾸라는 소리인데, Natural selection, 자연 선택, 이 natural selection이 자연 선택이라는 게 기본적인 개념이 그겁니다. 자연의 선택을 내가 selection을 받으면 받으면 survive를 하는 거예요. 생존을 해서 나는 계속적으로 evolve를 하는 거죠. evolve. 진화를 하는 거죠. 진화. 진화. 그리고 자연의 선택을 못 받으면 어, 이제 여기서 많이 나오는 게 이렇게 fittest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죠. The survival of the fittest라고 하죠. fit. 가장 잘 뭐 하는 사람? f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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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적응한 자가 살아남는다. 적자생존. 적자. 생존. 잘 적어라. 어, 그래서 잘 적는 자만이 살는다. 뭐 이런 얘기죠. 자, 적자생존이고. 우리가 어, 선택받지 못하면 도태가 되는 거죠. 도태. 그러니까 extinguish가 되는 거죠. 아, extinguish는 불을 끄다죠. 도태가 돼서 어, 이제 끝나는 거죠. 진화를 못하는 거죠. 더 이상. 도태가 되어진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자, 이게 자연 선택의 개념이에요. Natural selection이라는 게 그거예요. select가 고르다니까. 그러면 natural selection은 이거 하지 않습니다라고 이렇게 일반화를 시켜놓으라. 그러면 이 내용을 보면 우리의 최근 최근의 adaptation은 적응이죠. adapt도 적응이죠. 이게 또 적응. 적응은 변화를 기반적, 기반으로 하는 거니까 변화. 우리의 최근의 적응은 designed, 설계되었습니다. 뭐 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이거 이거 하도록. Work well in the past입니다. 이거 이거 집어넣으면 끝이에요. 정답은 이렇게 나와요, 그냥. 이게 뭐냐면 이게 착하게 살다고요. 착하게 살자고. 얘는 does not이니까 여기다가 나쁘게 살지 마로 바꾸란 소리예요. 이거 그냥. 정답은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요. 정답은. 과거에 맞게끔 되어 있다라는 말은 뭐 하지 않는다? 미래가 아니다. 과거에 맞춰졌다는 것은 미래에 맞춰져 있지 않다 이 얘기예요. 그럼 미래에 맞추다, 근데 그게 아니다 이 얘기니까. 그럼 미래에 맞추다가 여기서 미래라는 단어가 뭐, 뭐, 무슨 단어예요? 일 번 선택지 fall behind, 뒤처지다. behind는 뒤니까. plan ahead, plan ahead 미래죠. ahead 미리 계획하지 않는다. 이 번이 정답이네요. 문제가 너무 싱겁네요. 근데 왜 나는 못 골랐을까? 어, 밑으로 내려가면서 장, 자세하게 설명하는 게 우리한테는 오히려 독이죠. 그죠? 이것도 뭔가 조금 그럴싸해 보이죠. 무엇이 먼저 갈 것인가를 결정해 준다. 결정하지 않는다. 무엇이 먼저 가느냐를 결정하지 않는다. 어, always match each other correctly. 뭐. 뭐 이런 단어들이 이제 밑에 읽다 보면 내용들이 조금씩 나오니까. 이제 내용을 이해하는 게 어렵습니다. 이제 요, 요 내용은 이 문제하고는 상관없이 이 lag라는 표현이 여러분들 혹시 음 우리가 한국에 있어요. 한국에. 한국에 내가 아침 일곱 시 비행기를 딱 타요. 보통 아침에 떠나죠. 그래서 쭉 가가지고 미국에 도착했어요. 미국에. 미국에 도착했더니 한국 시간으로는 우리가 보통 열여섯 시간 타죠. 열여섯 시간을 이렇게 타서 쭉 갔더니 어, 저녁 몇 시가 됩니까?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한 시가 됐어요. 근데 미국에 도착했더니 미국 시간으로 몇 시입니까? 열네 시간, 열여섯 시간 타고 가면 여기 시간이 우리보다 해가 늦게 뜨죠, 이쪽이. 그래서 얘가 여전히 아침 아홉 시 정도 됐어요. 미국 시간으로. 자, 우리의 몸은 한국 시간에 맞춰집니까? 내리자마자 아침 상쾌하게 어디에 맞춰집니까? 우리 몸은? 우리 몸이 과거에 맞춰져요? 새로운 환경에 바로 적응해요.
과거에 맞춰줘요. 과거에 맞춰줘요. 시간을 이렇게 끌고 가요, 우리가. 시간의 개념을 새로운 환경에 맞추는 게 아니라 끌고 갑니다. 끌고 가. 누구를? 과거를. 끌다가 영어로 뭐예요? 그게 lag예요, lag. 끌다. 근데 우리가 그 시간을 끌고 간 것을 제트기를 타고 갔으니까 우리가 그걸 jet lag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시차라고 그래요, 시차. <clears throat> 이해 갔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뭘로 적용해요? 이제 우리가 여기서 들어가는 시간적 개념은 막 몇백만 년 전이죠. 진화라는 개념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니죠. 그러니까 몇백만 년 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몇 백만 년 전에, 백만 년, 수백만 년 전에, 수백 수천만 년 전에, 수백 수천만 년 전에 또의 우리의 진화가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적응을 했단 말이에요. 진화. 적응을. 그 적응에서 바뀌어서 우리가 근래, 최근, 예를 들면 백 년, 백 년 전은 진화로 치자면 최근이에요, 최근. 백 년, 이백 년은 최근이에요, 최근. 진화의 개념으로 보자면. 그죠? 여기서부터 산업사회가 시작됐어요. 산업. 산업사회가 시작되면서 직장이라는 게 생겼어요. 공장이라는 게 생기고. 여러분들 낮에 밥 먹으면 졸려요, 안 졸려요? 졸리죠, 우리. 이게 최근에 생긴 산업사회 adaptation입니까? 아니면 수백만 년 전에 인간은 아침에 일어나서 일찍 일어나지 않았었던 동물들이에요. 왜? 일찍 일어나봤자 뭐, 잡아먹을 게 없으니까. 그래서 최대한 늦게 일어나서 점, 얼른 사냥해서 먹고 최대한 일찍 자고 오래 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원래 두 번 잔대잖아요. 어, 근데 그 인간이 두 번 잠자는 것이 산업사회가 되면서 두 번 자지 않게끔 시간표를 따로 짜놨어요. 그러니까 낮 시간이 되면 졸리는 것은 여러분의 문제가 아니죠. 우리가 원래 그렇게 진화돼서 살았었던 건데 옛날 진화된 과정을 그대로 지금까지 끌고 오고 있단 말이에요. 미국으로 왔지만, 미국으로 왔지만 우리가 미국으로 왔지만 우리의 진화는 예전에 그대로 맞춰져 있다고요. 하루에 두 번 자게끔.
이거를 무슨 lag라고 부르면 되겠어요? jet lag가 아니라 이제 과거의 진화의 개념을 그대로 끌고 왔으니까 evolution lag라고 한 거예요. 진화가 됐지만 여전히 과거를 그대로 끌고 온 거라고요. 그러면 과거에 맞춰져 있다를 이렇게 과거에 맞춰져 있다를 미래에 맞춰져 있지 않다로 바꾼 것 뿐이에요. 그냥. 이런 말장난은 논리적 개념입니다. 이거는 대우관계라는 표현을 써요, 우리가. 대우관계. 뭐 여기가 A면 B이다 이렇게 말하면 여기는 A, B가 아니면 A도 아니다 이렇게 바꿔놓은 거예요. 그냥 같은 개념이니까. 착하게 살자를 나쁘게 살지 말라 이렇게 바꿔놓은 거예요, 그냥. 근데 이제 요 부분을 내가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음, 문제가 이렇게 너무 빨리 풀어버리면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기도 좀 애매하고 십 분 남았는데 십 분 만에 그 뒷 문제를 풀까요? 해석을 좀 할까요? 해석을 좀 할까요? 내용은 이미 다, 내용은 다 아시죠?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예시들이 좀 어렵습니다. 이해하기가. 어떤 사람들이냐면 more offspring, 그죠? 자손, 자손 offspring, spring이 튀어나오다니까 off, 내게 튀어나와서 독립해서 산 거예요. 자손들인데 자손들을 가진 사람들은, 더 많은 자손들을 가진 사람들은 과거 환경에서 어떤 경향이 있냐면 pass, 당연히 그들의 trait, 어, 유전적 특성이죠. trait, 유, 유전적 형질을 더 많이 퍼뜨렸겠죠. on, pass on. 당연히 형질을 많이 쏟아 부었겠죠. 누구에게? To current generation. 최근 세대들에게 더 많은 형질을 쏟아 부었을 것이다. 자손을 많이 낳았으면. 이 얘기를 왜 했냐? If the environment stay 안 변하고 그대로 있다고 가정을 해준 겁니다. 지금 이렇게 안 변하고 그대로 가정돼 있다는 게 이 정도 변한 것은 변한 것도 아니죠. 비교적 상대적으로 constant, continue죠. 안 변하고 그대로 유지되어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그런 those trait, 과거로부터 pass 받은 이 과거의 나의 형질은 will function well, 그죠? 잘 되겠죠. 안 변하면. 이런 게 없었으면 우리 그냥 두 번씩 자면서 잘 살았어요. 아무런 이상 없이. 그렇겠지만 어 이게 안 변할 수는 없으니까. 그죠? 안 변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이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이 바뀐 거를 여러분들 뭐 산업혁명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산업혁명. 산업혁명을 기준으로 우리가 점심시간에도 잠을 못 자게끔 된 거예요. 일을 해야 되니까.
아, 공장주들이 우리 보고 잠자지 말고 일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신의, 신을 거스린 거죠. <laughs> 자, 그렇다면 그 trait, 이게 과거의 trait이죠. 두 번씩 자던 거. Which were once, 한때는 이란 뜻이죠. 여기서는 한 번이 아니라 한때는, 과거에는 adaptive, 매우 적응력 있었던 것들이 더 이상은 adaptive 하지 않겠죠. 즉 다시 말하면 old adaptation이에요. 옛날 이야기가 돼버린 거예요. 옛날 두 번씩 자는 거. 두 번 자기 잠드는 거. 두 번 잠자는 것은 might not yet, 이제는 더 이상 have been selected out of the population if the selection pressure has. 이 말이 조금 어렵죠. 이게 이 말이 조금 어렵죠. 하지만 우리는 in other words는 뭔가 이게 되게 함정이에요. 쉬운 말로 바꿔준다 그래놓고 더 어렵게 써놨어요, 이 새끼가. 그러니까 우리는 늘 여러분들 요지를 찾는 문장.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순서나 요약 이런 거 말고요. 요지를 찾는 문장에서는 오히려 설명이 우리를 방해해요. 그리고 그 예시나 설명을 가지고 오답을 만들고. 그래서 일반적 추론과 이런 예시를 구분하는 건 되게 중요해요. 내가 글을 읽다가 어 이거 세종대왕 이순신이다. 이거 딱 알아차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 그래야지 무시하지. 하지만 순서 삽입은 별 다른 문제고 무관한 문장은 다른 문제고. 이 말이 더 어려워요, 이게 지금. 즉 다시 말하면 옛날 adaptation이 have been selected 되지 않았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두 번 잠자는 것이 selected out of the population이니까 우리 인간, 여기서 개체군이죠. 그 개체군에게 select 되지 않았다. 쉽게 말하면 도태돼 버렸다. 이 얘기예요. 여기서 아까도 설명드렸잖아요. 우리가 select 되면 진화를 거듭해서 우리가 그걸 발전시키는데 이제는 두시, 두 번 자는 게 우리 몸에 안 맞던, 안 맞는 환경으로 바뀌어버렸단 말이에요. 산업혁명이. 따라서, 그죠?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그 두 번 잠자는 것이 아직 selected out of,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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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석을 좀 잘하세요. select out이 이게 되게 이게 이 자연 선택이라는 것이 나타내는 게 늘 진화를 말하는 것도 아니고 늘 도태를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순에 따라 틀려요, 이게 내용이. 그러니까 여기서 select out of the population, 그 개체군으로부터 선택되어 있지 않다라고 해석하면 조금 곤란하고요. select out은 여기서는 이거를 도, 이거 자체를 도태로 봐야 돼요. 없어지지 않았다. Yet, 아직.
그 두 번 잠자는 것이 아직 개체군에게서 도태되지는 않았다. 아직 사라지지 않았으니까 내 몸 안에 남아있다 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뭐라면 그 selection pressure, 여기서는 이제 자연이죠. 그거를 선택할 압, 선택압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것이 선택압, 우리 자연이, 환경이 쉽게 말하면 산업혁명이 has been recently changed. 여기 산업혁명이 겨우 백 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새로운 진화가 이루어질 수는 있죠. 새로운 진화, 한 번만 자기, 한 번 자기. 이런 새로운 진화가 새롭게 일어날 수, 수는 있지만 너무 최근이잖아요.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백 년 만에 어떻게 사람이 인간이 진화를 합니까? 우리가 모기도 아니고. 모기. 곤충들은 막 일곱 시간 만에 알을 낳고 막 그런가요? 뭐 아무튼 우리가 그런 사-, 인간도 아닌데 어떻게 이걸 바로 적응해가지고 한 시간 하, 하, 하루에 한 번만 자게끔 만들어지냐 이거죠. 그렇게 안 된다고요. Recently changed, 최근에밖에 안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다면 아직 도태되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두 번 잠자는 게 아직 select out은 여기서 도태입니다. 아직 도태되지 않고 우리 몸에 남아있다 이 얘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그래서 이러한 아이디어, 이러한 생각들, 이러한 생각, 이것이 뭘로 알려져 있냐면 이걸 즉 evolution lag, 여전히 어, 변하지 않고 내 몸에 그대로 남아있는 레션, 어, 뭡니까? 시차 적응과 같은 이런 걸로 남아있다. 또는 mismatch라고도 한다. 과거의 나의 진화와 현대 사회가 맞지 않다. 왜냐하면 the change in the gene, 그죠? 내 유전에, 내 유전자에 있는 이 변화, 유전자의 변화는 뒤처지거든요. 이게 어떻게 이걸 따라갑니까? 한국, 내가 한국에 가서 내 시간에 그대로 남겨있는데 시차가 적응될 때까지는 아직 lag, slightly behind, 뒤로 처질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의 환경, 한, 어, 잠이 이 시차 적응이 뒤로 처지듯이. 그죠? The changes in environment, 환경 변화. 미국, 한국에서 미국 간 거. 그랬을 때의 변화보다 약간 뒤로 처져 있기 때문에. 그죠? 끝. 그래서 the classic example. 여기서, 여기서 클래식은 가장 대표적이라는 term입니다. 대표적 예시가 바로 our preference for sweet. 여전히 단 걸 좋아한다. 이게 옛날에 살아남으려고 하는, 에너지를 저축하려고 하는 인간의 본성. 우리가 좀 겨울 되면 좀, 통, 좀 통통해지는, 토실토실. 추우니까 더 먹으려고 하는. 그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다 이 얘기예요. 우리가 예전부터 우리 진화, 우리 살아남기 위한 생존의 본능이더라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전쟁이 터지면 출산율이 급증하죠. 그거 아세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저도 전쟁을 겪어본 세대는 아니라서 제가 막 육이오 때도 살아있거나 그런 사람 아니에요.
뭐 선생님 막 짜장면 오십 원 하고 그럴 때 아닙니다. 저 가끔 나보고 선생님 살았을 때는 지하철 있었어요? 막 이러고. 그런 애들하고 저는 다시는 얘기 안 합니다. 자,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게 아주 그때 당시에는 valuable source of the energy였다. 근데 여전히 crave, crave는 원래는 어, 조각하다죠. 어, 엄청나게 long하다. 동사로 long하면 갈망하다죠. 그죠? Overabundant. 우리 주변에 너무 엄청 깔려있죠. 막 이런 사탕이 막, 막 교실에 막 깔려있단 말이죠. 그래도 나는 먹고 싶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로 하고 끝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